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어, 수험생분께서 분사구문 의미상의 주어와 관련된 질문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동영상 답변 한번 드려볼게요. 어, 질문 이렇게 보내주셨고, 자, 잠시 화면을 좀 키워볼게요. 자, 먼저 이제 수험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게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은 부사절을 부사구로 줄인 것입니다. 기초문법에서는 절이라는 거는 주어와 동사를 합친 걸 절이라고 하고요. 구라는 거는 주어와 동사를 제외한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인 것. 수험생분들이 영어를 공부하다 보면요, 절을 구로 줄이는 케이스를 많이 봐요. 문법 시간에 배우잖아요. 분사구문 만든 방법. 자, 요 문장 한번 볼게요. 자, 그 남자가 집에 도착했을 때 편지는 사라졌다. 자, 이런 문장이 있어요. 어, 우선 부사절. 부사절이라는 거는 접속사를 포함한 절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주어 동사 있고 절이 하나가 있고 또 여기 주절에 주어 동사가 있죠. 절이 두 개가 있습니다. 수험생분들이 아셔야 할 것은 절이 두 개면요, 반드시 접속사가 필요해요. 두 개의 절을 이어주는 그게 바로 요 when절이죠. 따라서 부사절이라는 거는 접속사를 포함한 절, 이게 when절이 부사절. 그리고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부사 기억나세요? 부사가 하는 역할은 동사도 수식하고 형용사도 수식하고 부사도 수식하고 문장 전체도 수식하죠. 쉽게 말하면 이 접속사를 포함, 포함한 절인 이 부사절이 나머지 절을 우리가 주절이라고 하거든요. 주절. 주절이 수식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사절을 짧게 구로 줄이는 거예요. 그럼 분사구문 어, 고치는 이제 방식을 배울 때 첫 번째, 부사절의 주어인 the man과 주절의 주어인 the letter 서로 다르죠. 이때는 이 부사절의 주어를 생략하면 안 돼요. 만약에 부사절의 주어와 주절의 동사가 같으면 생략을 해야 되지만 다르면 냅둬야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이 냅둔 명사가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가 돼요. 자, 여기서 기초학생들 좀 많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가 명사라는 걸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준동사 파트라고 하죠. 준동사, 동사에서 파생된 애들. 대표적으로 to부정사가 있고 동명사가 있고 분사나 분사구문이 있어요. 그런데 to부정사를 공부하신 수험생분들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for 명사나 사람의 인성을 나타내는 형용사일 때는 of 명사를 쓴다는 거 기억나세요? 이거는 보통 잘 아세요. 독해할 때도 to부정사 앞에 for 명사나 of 명사 나온다. 그러면 아, 의미상의 주어다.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소유격을 많이 쓰고 무생물인 경우는 명사 자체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소유격 또는 무생물일 때는 명사 자체를 쓰는구나. 그런데 아, 은근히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로 명사를 쓴다는 걸 모르시는 기초 수험생들이 많이 계십니다. 명사를 써요. 그러니까 이때 명사는 생략하면 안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접속사. 만약에 부사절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서로 같으면요, 접속사는 생략을 해도 되고 생략을 안 해도 된다고 배우는데, 지금처럼 부사절의 주어랑 주절의 주어가 서로 다르잖아요. 접속사는 무조건 생략합니다. 세 번째, 동사. 부사절의 동사가 과거 시제, 주절의 동사가 과거 시제 같으면은 동사 원형에 ing 써가지고 우리 보통 단순 분사구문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문장을 분사구문 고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의 ing, 이렇게 분사구문이 부사절의 동사와 같은 시제일 때는 동사 원형의 ing 써가지고 분사구문 시제 파트에서는 얘를 단순 분사구문이라고 배워요. 또 만약에 부사절의 동사가 주절의 동사보다 이전 시제다. 그럼 우리는 완료 분사구문이라고 해가지고 having 피피를 쓴다고 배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분사구문이 아직 잘 반복이 안 돼 있거나 정리가 안 되어 있는 수험생들은 헷갈려 해요. 뭐 이렇게 ing 나오면 이게 동명사인지 분사구문인지. 참고로 어, 동명사를 배우신 분들은 ing 쓰면 다 동명사로 보이고 현재 분사를 배우신 분들은 ing 쓰면 현재 분사를 많이 보여요. 하지만 동명사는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할 게 동사 플러스 명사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건 이해를 해야 되는 건데 명사라는 품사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오죠. 그래서 동명사는 이렇게 주절 앞에 못 옵니다. 앞에 전치사가 있으면 뭐 동명사 올 수 있어요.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독해할 때. 전치사 by의 목적어로 동명사는 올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건 동명사예요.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동명사. by ing 독해서 많이 쓰이죠. 뭐뭐 하면서. in ing 뭐뭐 하는데 있어서. 전치사 on 다음에 목적 동명사 ing. 뭐뭐 하자마자. 기출은 전치사 above 다음에 ing. 결코 뭐뭐 하지 않는 뜻이죠. 그래서 이런 건 동명사 맞아요. 하지만 이렇게 주절 앞에 전치사 없이 ing 쓰면 분사 구문입니다. 이때 이 the man이라는 게 분사 구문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그리고 분사 파트에서는 이것도 기출이죠. missing. 자, 몇몇 분사들은 너무 많이 쓰여가지고 형용사로 아예 굳어진 케이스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자, missing은 사라진, 실종된 뜻이고 missed는 통신이 두절된, 연락이 두절된. 그래서 이때 시험에서 뭘 묻냐면 기출문제에서는 missing이 맞냐, missed가 맞냐 이런 차이를 묻기도 하죠. 어, 편지가 사라졌으니까 missed가 아닌가? 근데 missing 자체가 그냥 하나의 형용사입니다. 사라진, 실종된. 이건 맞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시험에서는 어떻게 묻냐? 문법 시험에서는 여기서 the man을 빼버리는 거예요. Arriving home. 아, 여기서 참고로 home이 좀 헷갈릴 수 있겠구나. home은 부사로 쓰인 거예요. 명사 home이 아니라 부사 home입니다. 수험생들이 이동하다 뜻을 가진 동사들 있잖아요. go, come 이런 애들. 이런 동사들은 home이 부사로 쓰입니다. 그래서 자동사 뒤에 부사가 온 거예요. 그리고 문법 시험에서는 이렇게 맞냐 틀리냐 묻습니다.
요의 출제 포인트는 뭐냐면요. 우리에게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를 볼 수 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동명사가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주절 앞에 동명사가 올 수 없습니다. 이렇게 전치사 뒤에 목적어로 올 수 있는 거 빼놓고는. 그럼 분사구문이에요. 그럼 이렇게 분사구문 묻잖아요. 그럼 시험에서 자주 묻는 포인트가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를 볼 수 있는지도 묻고 분사구문의 시제도 물어요. 같은 시제면 단순 분사구문, 만약 이전 시제면 완료 분사구문을 쓴다고 배우고요. 또 분사구문의 태 문제가 어려워요. 능동태 써야 할지 수동태 써야 할지. 이게 왜 어렵냐면 나중에 이 태를 따지기 위해서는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도 볼 줄 알아야 되고 그 분사구문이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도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분사구문 앞에 부정어의 위치. 우리 준동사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 투부정사, 동명사, 분사구문은 부정어가 앞에 나와야 한다. 이런 걸 묻습니다. 이렇게 물으면요, 해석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야, 만약에 여기에 분사구문 의미상 주어로 명사가 안 보이잖아요. 이렇게 분사구문이 주절 앞에 쓰잖아요. 무조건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는 주절 주어가 돼야 돼요. 하나의 규칙입니다. 하지만 사람이 도착하는 거지 편지가 도착하는 게 아니니까 이런 건 틀린 문제입니다. 즉 문법 시험에서는 이렇게 응용된 부분을 많이 묻기도 해요. 이런 부분은 단순 암기로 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문법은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있다. 첫 번째는 단순 암기 파트. 단순 암기 파트는 우리 선생님들이 암기만 맞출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많이 맞춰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응용 파트. 응용 파트는 이해를 해야 되고 해석을 요구합니다. 이런 거에서 이제 문법 문제가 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는 명사를 쓴다. 요걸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른 예문을 좀 볼까요? 자, 요거 한번 볼게요. 만약에 날씨가 허용한다면, 퍼밋은 자동사, 타동사가 둘 다 있어요. 그래서 자동사 볼게요. 나는 나갈 것이다. 자, 이 문장을 제가 분사구문을 한번 고쳐볼게요. 다시 한번 분사구문 계속 반복할 거예요. 부사절을 부사구로 줄인 거다. 영어는 긴 절에 짧게 구로 줄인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부사절의 주어인 whether와 그리고 주절의 주어인 I가 서로 다르죠. 그럼 whether는 생략한다, 생략 안 한다? 생략 안 합니다.
이게 이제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예요. 대신에 수험생들 약간 유의할 점은 접속사는 부사절의 주어랑 주절 주어가 서로 다른 경우, 쉽게 말하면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가 명사가 있는 경우는 무조건 생략합니다. 자, 문제는 시제예요. 부사절의 동사 permits, 주절의 동사 will go 같은 시제냐 아니면 부사절, 부사절의 동사인 permits가 이전 시제냐. 자, 이게 지금 현재 시제니까 어? 이거 지금 뭐 이전 시제 아니에요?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기억나세요? if 조건의 부사절. 우리가 시제 파트에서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무슨 시제 대신 나타낸다? 미래 시제 대신 나타낸다. 같은 시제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 원형에 ing 씁니다. 그래서 weather permitting 이렇게 됩니다. 이게 기출이에요. 자, 이게 문제에서 맞냐 틀리냐. 그러면 여기 뭐 관사를 많이 붙이고 싶으신 분들은 막 the weather 이렇게 뭐 붙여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거 분사구문이라는 거예요. 이거 동명사 아니다. 다시 한번, 동명사는 해석이 뭐, 뭐 하는 것이 해석해요. 분사구문이 아니고요. 그리고 주절 앞에 못 나옵니다. 그리고 요 명사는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다. 자, 요거 한번 해볼까요? 자, 만약에 날씨가 내일 좋다면, 요 비인칭 주어 it 쓴 거 보이세요? 기초 문법에서 비인칭 주어 it 언제 쓰냐면 날씨, 시간, 거리, 가격, 무게, 상황일 때 많이 쓴다고 하죠. 뭐 상황, how is it going? 뭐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이때 it은 상황을 나타내요. go는 진행되다 뜻이 있죠. 야, 상황이 어떻게 진행 중이냐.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 문장을 분사 구문으로 한번 고쳐볼게요. 다시 한번, 분사 구문은 반복이에요. 계속 부사절을 부사구로 고치는 거다. 아, 이게 독해서 너무 중요해요. 독해서는 이렇게 부사절 잘 안 써줘요. 짧게 분사구문 고쳐주지. 해볼게요. 부사절의 주어인 it과 주절 주어인 I랑 다르죠. 그러면 it은 생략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접속사는 무조건 생략. 또 마찬가지예요. if는 조건의 부사절이니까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 대신 나타낸다. 같은 시제를 보는 거야. 그래서 it 다음에 동사 원형, 비동사의 동사 원형 be 다음에 ing 붙여서 being fine tomorrow 이렇게 된 거죠. 맞는 표현입니다. 근데 여기서 수험생들 좀 아셔야 할 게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로 지금 대명사를 썼어요. 사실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로 대명사는 못 써요. 하지만 유일하게 it만 가능합니다. 다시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로 대명사 it은 유일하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시험에 잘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를 명사를 써주는 경우를 문법책에서는 독립분사구문이라고 합니다. 그냥 용어 정도만 참고해 주세요. 자, 그런데 시험에서는 아까 요 문장 보시면요. 분사구문을 주절 앞에 쓰고 맞냐 틀리냐 물을 때 이때 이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를 제대로 썼는지를 묻잖아요. 만약에 이 문장에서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로 명사를 안 썼다. 그러면 분사구문이 이렇게 주절보다 앞에 있을 때는 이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는 무조건 주절의 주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일치 문, 문제를 물어요. 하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다? 분사구문이 주절보다 앞에 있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분사구문이 주절보다 뒤에 나올 수도 있겠죠. 요거 한번 해볼까요? 자, 그는 hit, 쳤습니다. 아, hit는 현재도 hit, 과거도 hit, 과거분사도 hit인데 저는 이거 과거 시제 볼게요. 그는 한 여자를 쳤어요. 딱 끝났어요. 완벽한 문장 뒤에 콤마 찍고 ing 나왔습니다. 자, 이게 만약에 분사구문 쓰이면요. 보통 해석을 동시동작, 연속동작, 결과로 해석해요. 다시 분사구문일 때 우리가 접속사 생략할 때 분사구문 접속사 뜻이 뭐가 있냐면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시간, 이유, 양보, 조건, 동시동작, 연속동작, 결과에 따라 배우죠. 이게 나중에 누구랑 헷갈리냐면 접속사 as랑 헷갈려요. 접속사 as도 뜻이 비슷해요. 앞에 세 개가 똑같아요. 시간, 이유, 양보까지. 그래서 헷갈려. 하지만 as는 양태라는 게 있죠. 뭐뭐처럼이라는 뜻도 있고 그리고 뭐뭐 함에 따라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분사 구문과 접속사 as 차이가 분사 구문은 접속사 조건의 뜻이 있고 접속사 as는 양태, 뭐뭐처럼 뜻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분사 구문이 완벽한 문장 뒤에 쓰잖아요. 동시동작, 연속동작, 결과를 해석합니다. 이때 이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가 따로 앞에 명사가 없다는 거죠. 어, 그러면 똑같이 주절의 주어냐? 그게 아니에요. 분사구문이 주절보다 뒤에 나오잖아요. 또는 가끔씩 분사구문이 주절의 주어 동사 사이에 나올 때도 있어요. 주어, 콤마, 여기다 분사구문 써주고 그 다음에 다시 콤마 찍고 동사 이렇게 사이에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가 주절의 주어가 아닐 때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이 케이스예요. 해석해 볼게요. 그는 쳤습니다. 한 여자를. 근데 무의식이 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무의식이 되는 건 문맥상 주어인 그예요? 아니면 목적어인 girl이에요? girl이죠. 이렇게.
정리를 하자면 문법 시험에서는 이렇게 분사구문이 주절 앞에 나온 경우를 많이 묻습니다. 이때 의미상의 주어 명사가 없으면 무조건 주절의 주어가 의미상의 주어다. 하지만 독해에서는 분사구문이 만약에 이렇게 뒤에 쓰이잖아요. 주절보다 뒤에 또는 가운데도 쓰이잖아요. 그러면 대신에 콤마 콤마 이렇게 삽입, 삽입됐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럼 저는 가로로 보통 많이 표시해요. 이때 분사구문 의미상의 주어가 명사 따로 없잖아요. 그럼 주절 주어가 아니라 다른 명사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독해할 때는 이걸 여러분들이 의식하면서 해석해야 합니다. 아, 선생님, 왜 이런 거 해석하지 말고 그냥, 그냥 감으로 해석하면 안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감으로 독해하기 때문에 내용이 아예 달라져요. 그래서 문법과 독해는 별개가 아니라 여러분들 이런 걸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정확하게 해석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도 많이 해요. 선생님, 지금처럼 완전한 문장 나왔고 콤마 찍고 ing 나왔어요. 다 분사 구문인가요? 어, 대다수가 분사 구문이에요. 하지만 예외도 있습니다. 이런 케이스 해볼게요. 자, 나는 나의 취미를 좋아한다. 완벽한 문장 나왔어요. 삼형식. 근데 콤마 찍고 ing 썼죠. 이거 분사 구문이냐? 아니요. 이건 동명사예요. 왜냐면 해석이 동시동작, 연속동작 결과가 아니라 뭐뭐 하는 것이에요. 가끔씩은 이렇게 동명사 쓸 때가 있어요. 언제 쓰냐면 얘처럼 이렇게 추상명사가 있는 거야. Hobby, 취미. 어, 근데 그 취미가 뭔데? 아, 축구하는 것! 해서 추상명사 뒤에 콤마 찍고 동명사 쓰면은요, 동격을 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완벽한 문장 뒤에 콤마 찍고 ing 쓰면 분사 구문일 수도 있고, 완벽한 문장 뒤에 콤마 찍고 ing 쓰면 동명사일 수도 있다. 그럼 어떻게 하냐? 해석을 해보세요. 그래서 해석이 중요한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수험생분께서 분사구문 의미상의 주어에 관련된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들 남은 시간도 열공하세요.